만약 blow top이 나온다면 시간에 따라서 다소 달라지겠지만 이러한 노란 채널 안으로 파동이 들어올 때 어느 정도 확률을 높여서 보면 될 것 같고, 일 차 값은 육십일 점 삼에서 육십일 점 오 짧게 갔을 때입니다. 드디어 차트의 비밀을 풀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금일 시황도 중요한 분기점이 될 듯 하고요. 제가 항상 이런 자리에서 영상을 찍는 거 아시죠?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 보면 롱을 들고 있는 와중이고 차트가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숏으로 스위칭하는 관점 영상을 올립니다. 그리고 그 타점에 대해서 정말 정밀하게 맞은 사례가 몇 번 있죠. 금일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집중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다른 유튜버들 몸사리는 영상만 주구장창 찍어내는데 전 아시다시피 빠꾸가 없고요. 틀릴 확률 높은 예민한 타점을 다루는 채널이고, 저도 항상 영상을 제작을 할 때마다 부담스럽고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구독으로 응답해 주시는 만큼 매번 용기를 얻고 빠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상태가 아닌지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구독이 돼 있어야지 영상을 빠르게 접하실 수 있어요. 제 영상은 맞을 때 크게 맞고 틀릴 때 작게 틀린다는 것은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비중 욕심만 크게 안 내신다면 N번 반복할 때 우상향이 늘 가능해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시황 영상을 시작을 할게요. 영상 녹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이고 업로드 되는 시점은 아홉 시 정도가 돼야지 업로드가 될 겁니다. 타점에 차트 시간 갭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참고를 하시기 바랄게요. 영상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교시 단기 십일선의 활용도. 단기봉이라고 한다면 십오 분봉 정도가 되겠죠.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이 십일선은 추세선으로 개념 잡을 수 있는데요. 차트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다음에도 언젠간 다루겠지만 차트가 가파른 추세를 이어가고 있을 때 내가 어디서 정확하게 타야 될지 모를 때가 있죠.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팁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십오 분봉 십일선의 지지를 기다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가 일 분봉상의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눌림이죠. 세 번째는 볼린저 밴드 레그 걸렸을 때 상단선의 지지를 기대하고 들어가는 방법, 네 번째는 타임 프레임이 교체될 때 들어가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구독을 해놓으신다면 언젠가는 들으실 수 있겠죠. 오늘은 첫 번째 십오 분봉 십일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번 시간에 복기를 해볼게요. 영상을 지난번 것을 켜보시면 정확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blow top이 나온다면 일 차로 육십일 점 삼 케이에서 육십일 점 오 케이 사이, 여기를 일 차 구간으로 볼 거고 나는 여기서 롱 익절을 할 거다. 이 차 구간으로서 육십이 점 사 케이가 넘어가는 그 언저리에서 숏에 진입을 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예상대로 여기서 익절을 했겠죠, 제가 롱에 대해서는. 하지만 숏을 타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보수적으로 접근하겠다고 영상에서 얘기를 했다면 그걸 제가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해서 이 부분에선 숏을 타지 않았는데 언제 숏을 탔냐? 제 전제가 blow top에서 숏을 탄다는 얘기였고, 그렇다면 blow top이 끝난 시점에 아, 이거는 상승 추세가 한풀 꺾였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시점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때가 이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이때가 마지막 blow top이 아닌 것이 되었지만 그 당시로만 집중해서 봤을 때 blow top이라면 이 십일선 흰색 선을 깨지 말고 흐름을 이어서 갔어야 됩니다. 추세를 꺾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거는 blow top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의도 자체가 공포를 만들어내야 되는 게 blow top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파동적인 상승이 아니에요. 롱 관점자 입장에서는 포모가 일어나야 되고 숏 관점자 입장에서는 공포가 있어야 됩니다. 이 교시를 마칠게요. 이 교시입니다. 동선 낭비론. 이 얘기를 하는 차티스트 분이 몇 분 계십니다. 제가 최초는 아니고요. 저도 오랜 시간 차트를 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이 교시의 주제로 삼아봤습니다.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의도를 생각하면서 차트를 한번 봅시다. 고점을 맨 처음 형성을 했죠. 그 다음에 고점 근처까지 되돌리는 캔들, 이 유동성을 훼손을 하지 않고 유동성을 다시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차트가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또 이 고점을 넘지 못하고 유동성을 쌓아두고 내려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세를 만들어서 다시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까지 하락을 하고 나서 이까지 올라왔을 때 의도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앞전 시간에 나왔던 육십일 점 사 케이 이 고점은 오케이, 앞에 유동성을 또다시 한번 더 쌓고 내려간다고 칠게요. 근데 이 뒤에 무빙 있죠? 이 캔들의 경우에는 유동성을 쌓은 것도 아니고 앞에 유동성을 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내려갔다면 얘가 올라와서 딱히 한 게 없어 보인다는 뜻이고 왜 올라왔느냐 싶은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내려오더라도 목적이 달성된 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동선 낭비 이론이라는 부분입니다. 롱 타점을 별개로 잡는 부분이 있다 손 치더라도 일단 관점은 이 앞에 캔들이 고점이 되기에는 애매하다, 이러한 해석이 되는 파동에서는 숏을 잡았더라도 적당히 내려왔을 때는 방생으로 포지션을 정리를 하는 편이고, 저는 육십 점 삼 케이에서 다시 롱을 잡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 이 부분은 모두 공유가 되어 있고요. 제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은 무슨 회원 전용 이런 게 아닙니다. 아무나 고정 댓글에 링크 누르시면 바로 와서 시황을 보실 수 있는 게 가능한 채널이니까 참고를 하세요. 삼 교시입니다. 무변동성 시간의 개념. 자, 이 구간이 제가 오늘 밤을 새우면서 밤새도록 차트를 본 구간입니다. 변동성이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 구간이었어요. 제가 여기서 롱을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지루했겠죠. 새벽에 밤을 새우면서 너무 지루해서 제가 글을 하나 썼는데 그 내용을 공유를 해볼게요. 주말도 아닌데 갑자기 캔들의 무빙이 확 죽고 같은 자리에서 제사를 지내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단기 이평선을 돌리거나 큰 타임 프레임에서의 중기적 이평선을 기다리고 있거나 지금 차트상에 보시는 바와 같이 횡보를 하면서 위아래 청산 물량을 쌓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요즘 또 교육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차트는 가격만을 볼 게 아니라 시간도 반드시 같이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가격과 시간이 합쳐진 것이 사선, 그러니까 각도라는 개념이고, 모든 channeling이라든지 추세선이라든지 삼각수렴, 웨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각도에서 파생되는 이론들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빠질 자리에서 안 빠지고 위아래를 횡보할 때는 위와 아래의 청산물량을 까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코린이 분들은 이런 영역에서 양봉이 조금 보이면 롱을 탔다가 음봉이 보이면 숏을 타고 이런 경향이 많겠죠. 연료를 쌓는 작업임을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보였던 무빙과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움직임으로 구분해 봐야 될 패턴이 있는데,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지 않고 내가 생각한 저점에서 반등은 나왔는데 마치 위에서 누르는 듯한 고점만을 계속해서 낮추는 횡보를 이어갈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 급락이 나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사 교시입니다. 괴롭힘을 받는 포지션. 제가 과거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관점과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차트고요. 고점을 괴롭히는, 그러니까 숏 포지션을 괴롭히는 무빙의 대표적인 케이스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레퍼런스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앞전에 하락이 나왔고 결과적으로 뒤에 보면 뒤에도 하락이 나왔죠. 이 긴 숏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항상 그 포지션, 그러니까 숏을 보는 대중을 숏을 소유하지 못하게끔 하려는 게 세력의 습성이고, 반복해서 크게도 아닙니다. 작게 작게 고점을 따는 행위들을 괴롭힘의 무빙이라고 보는 거죠. 지나고 나서 보면 flag였구나 합니다. 지금 이 차트 화면이 여섯 시간 봉이고요. 상당히 긴 시간을 괴롭혔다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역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무빙이 반복된다면 롱 포지션 또한 스트레스를 받는 건 맞습니다. 어쨌거나 핵심은 이러한 무빙만 보고 타점을 들어가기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이 시점으로 돌아갔을 때 분명히 고점 영역에 대한 작도는 이 앞에 파동을 기준으로 해서 어딘가에 잡혀 있을 거고, 내 작도의 신뢰도를 가지고 손익비를 보면서 철학을 지켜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혹은 내가 여기서 잡은 숏을 이런 부분에서 따였다 손 치더라도 이 앞에 움직임들이 괴롭힘의 움직임이었고 이 부분을 상방으로 잡는 게 아니고 하방으로 이탈을 할 때는 이렇게 숏을 못 잡게끔 괴롭혔던 구간들을 떠올리면서 이 숏은 길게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늦은 타점, 깼다가 회귀하고 깼다가 회귀하고 확실하게 깼을 때는 그때 들어가도 이후에 큰 보상을 받는 경험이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를 깨면, 이거는 과거 차트고요. 현재 차트에서 어디를 깨면은 확실하게 이 추세가 깨진다고 보는지 오 교시에 다시 디테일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사 교시는 여기서 마칠게요. 점심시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신 백팔십일 분의 신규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오 교시입니다. 관점 종합. 저 말고도 이 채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러한 채널을 하단을 크게 깨지 않고 이렇게 비비다가 크게 회귀하면서 상승하는 경우에 저는 이런 패턴을 상당히 경계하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숏을 잡으면 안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backtesting을 했을 때 이렇게 하단 타고 오르다가 슈팅이 나오는 경우에 이게 불장의 신호탄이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제 상당히 경계를 했고 영상도 업로드를 하루를 미뤘어요. 지켜봐야 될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다시 이 구간을 깨고 내려오는 걸 보면서 이 라인은 중단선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즉 이러한 channeling으로 이 구간은 중단의 영역, 즉 여기가 상단이고 여기가 하단이기 때문에 이 중단에서는 반복적인 트랩으로 장난질을 하는 구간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시원하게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어쨌거나 제 작도상으로는 육십삼 케이를 크게 깨지 않는 선, 디테일하게 어쨌거나 후보 구간은 육십이 케이대입니다. 이 레인지를 다 합쳐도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저는 이 안에서도 정확하게 캔들이 맞아 떨어지는지를 볼 겁니다. 가장 보수적으로 한다면 육십이 점 팔 케이까지 기다려 볼 거고요. 결론은 이겁니다. 여기서 숏을 들어가겠다는 거죠. 그리고 육십삼을 넘어가게 되면 저는 관점의 중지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어디를 무너뜨렸을 때는 이 상승 추세가 끝나는 가장 빠른 판단 구간이라고 보느냐, 저는 육십 점 삼 케이가 깨지면 이 추세가 끝난다고 보지만 이걸 깨고 나서도 육십 케이에서 반등했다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을 깬다고 해서 바로 숏을 타는 게 아니고 분할 숏을 들어가는 게 맞다고 보고 있어요. 육십 점 삼 케이는 추세 확인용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 교시입니다. 관점의 변동. 자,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또는 코링이 분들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숏을 본 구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캔들이 이 부분을 돌파를 했단 말이죠. 그때 손절과 동시에 바로 반대 포지션, 그러니까 롱을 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주로 양싸대기를 많이 맞습니다. 제가 스위칭의 단계를 앞전에 이렇게 설명을 했죠. 내가 롱을 보는 구간이 있고 위에서 숏을 잡고 내려오고 있다면 스위칭의 단계는 롱 타점이 오기 전에 미리 익절을 하고 휴식을 거쳐서 기다렸다가 롱을 잡는 게 좋다라는 설명을 했듯이, 이러한 폐기의 단계 있죠. 관점의 폐기. 그 경우에도 손절, 그 다음에 휴식기를 거쳐서 조금 더 파동을 관찰을 하고 반대 포지션을 들어가더라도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스위칭을 할 때 있죠. 위에서 잡고 내려온 숏을 익절을 하고 바로 기분이 좋아서 롱에 들어가게 되면 항상 물리는 게 국룰입니다. 그죠? 내가 여기서 롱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내 롱 자리 앞에서 코앞에서 더럽게 반등을 해요. 이건 여러분들이 기분상 느끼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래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익절은 미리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진을 빼는 패턴이 나오다가 마지막에 최대한 참았다가 들어가는 게 좋은 타점이 되는 게 맞아요. 반대로 손절을 한번 봅시다. 당연한 얘기인데 내가 생각했던 좋은 숏 타점, 숏을 잡았고 어느 정도 빠지는가 싶었는데 내 손절가만 터치하고 빠지는 경우 아주 많이 겪으셨죠. 이 손절을 일으킬 만한 이 하나의 캔들이 세력이 주는 피날레 무빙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곳에서 역지 롱을 탄다. 정수리 꼭대기 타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야, 그러면 이런 손절 심리 선에서 숏을 타면 되겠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다섯 번에 한 번 정도는 진짜로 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이십 퍼센트의 확률을 보고 롱을 타는 행위는 잘못됐지만 이십 퍼센트의 확률이라도 내 재산이 날아갈 수 있는 포지션은 피신을 하는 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십 퍼센트의 확률에 대한 비유는 여러분들께서 매매 인생을 가져가시는데 꼭 필요한 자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육 교시의 얘기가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꼭 반복해서 들으시고 내가 타점을 잡고 뭔가 고통을 받을 때마다 이 얘기를 곱씹어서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이 전부가 다 제 경험이 들어갔던 얘기고 오늘도 영상 끝부분에서 반복 재생하는 얘기지만 제가 이러면서 배운 부분은 여러분들은 잃지 않고 간접 경험으로서 습득하시게 되기를 당부하는 마음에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나오는 이 상승이 육십삼 케이를 넘는지 안 넘는지 잘 관찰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해외를 가게 될 일정이 생길 수가 있어서 월요일날 아마 영상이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날 짧게라도 시황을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매월 반복되는 네 개 대회에 동시 참가 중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면서 관점, 타점 공유와 함께 한 달 기간의 누적 수익률 페이스를 맞춰가는 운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보기 쉽게 빨주, 노초 계정으로 구분지어서 컨셉을 다르게 스윙, 단타, hedging, alt 모든 방식을 다 쓰고 있어요. 팔로우 해주신 구독자분들 또한 운영을 하는 훈련을 거쳐서 다음 달부터 다 랭킹창에 도배를 시킬 겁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시황을 접하는 방법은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